안녕하세요. 7월 22일에 개강하는 실시간 여름방학 특강 비대면 수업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녹화 강의만 제공을 하고 관리하는 형태로 비대면 수업을 운영을 했는데요. 학부모님이 이제 실시간 수업을 좀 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지난 겨울방학 때는 수학상 수학하 기본정석 특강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이번 여름방학에는 초등 강좌 하나 그리고 고등 강좌 하나 이렇게 개설을 하는데요. 초등 강좌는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이 개설이 됩니다. 자, 이 3프로 올림피아드는 학부모님이 요청을 많이 하신 강좌고요. 왜냐하면 시중에 초등학원을 가면 최상위 정도까지는 수업을 많이 해주지만 3프로 올림피아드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너무 없다. 좀 실력 있는 강사진들이 3프로 올림피아드 수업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보통 시중 초등학원 가면 초등부 선생님들이 수업을 해주시지만 저희는 고려대 수학과를 전공한 고등부까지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선생님이 3프로 올림피아드 수업을 수학 전공자의 폭넓은 시야로 퀄리티 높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이 3프로 올림피아드는 이번 여름방학을 기점으로 해서 2학기 때도 3프로 올림피아드 2과정, 그리고 3과정, 4과정 이 차츰 개설을 할 예정입니다. 자, 고등강좌는 공통수학원 실력 정석이 개강이 되는데요. 지금 대부분 고등수학을 선행한 학생들이 고등수학 상하 이런 형태로 선행을 했습니다. 자, 근데 내년부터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교과서가 바뀌죠. 공통수학 체계로. 그래서 공통수학 1과 2가 고등수학 상하와 단원의 순서가 많이 뒤섞였고요. 그 다음에 행렬이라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 따라서 공통수학 1으로 복습을 하고 싶다라는 문의가 많아서 저희가 공통수학 1 실력 정석을 개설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2학기 때는 공통수학 2 실력 정석이나 이런 식으로 계속 실시간 강좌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수업 계획이랑 일정들이 어떻게 되는지 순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7월 실시간 특강 확정 아니라고 나와 있죠. 저희가 그 방학 날짜나 이런 거 다 조사하고 그러면서 회의를 통해서 확정을 했습니다. 방학이 너무나 다 학생별로 다르기 때문에 방학 날짜를 맞추기는 좀 힘들고요. 공통적으로 맞춘 게 7월 22일에서 8월 14일까지 대략 3주가 조금 넘어갑니다. 월화수목금에서 오전 9시에서 12시까지 총 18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18회 수업이 진행이 되는 이유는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3프로 같은 경우는 총 강의가 36강으로 돼 있어요. 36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돼 있는데 36장, 그러니까 36개 주제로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공수1 실력정석 같은 경우는 총 19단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15회나 이렇게 끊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15회 정도 끊으면 좀 급하게 나가는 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총 18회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혹시라도 방학 일정이 안 맞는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다 녹화 강좌, 카페를 만들어서 녹화 강의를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방학이 돼서 실시간 수업에 참여를 못하면 녹화 강의를 보고 잘 모르는 것들은 질의응답을 하시면서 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 종류는 아까 얘기했죠. 일단은 이 두 강좌만 개설이 되는데 앞으로 좀 더 확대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실시간 수업에 대한 요청이 좀 많으십니다. 아무래도 이제 관리라든지 학생들을 직접 얼굴을 보고 하기 때문에 오프라인 학원과 비슷한 효과를 좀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좀 실시간 수업들을 앞으로 많이 만들 예정입니다.
자, 수업 시수는요, 18회, 그러니까 매번 할 때마다 3시간씩 수업을 합니다. 자, 강의식 수업은 2시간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개별 첨삭, 아이들이 혼자 문제를 풀어보면서 질문하는 시간, 1대1로 질문하는 시간이 1시간 이렇게 주어집니다. 자, 이 수업 방식은 요새 가장 학생들이 선호하는 수업 방식이죠. 이제 강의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첨삭만 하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강의와 첨삭이 이렇게 합쳐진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고 학습 효과도 가장 높은 그런 수업 방식이죠. 자, 그래서 강의만 하지 않기 때문에 개별 첨삭을 통해서 아이들 모르는 것들을 1대1로 이렇게 지도를 해나갑니다. 수강료는 50만 원인데요. 자, 지금 보통 오프라인 학원에서는 한 달 기준으로 8회 3시간씩 이렇게 수업을 하면 꾼지 같은 경우는 보통 40에서 50만 원 정도 수강료를 받고요. 대치동이나 목동 같은 경우는 50에서 한 60만 원 수강료를 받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8회 수업이 아니라 18회 수업이죠. 18회. 거의 2배가 넘는 수업입니다. 자, 18회 3시간 수업에 수강료가 50만 원이니까 일반 학원보다는 거의 2분의 1보다 좀 낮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온라인 수업이란 걸 고려해서 수강료를 좀 낮게 책정을 했습니다. 자, 강사진은 고려대 수학과 20년 경력 원장 저와 제 후배가 같이 진행을 하고요. 자, 수업 방식을 3프로부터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3프로 올림피아드는 총 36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책이요. 그러니까 36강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36강의 형태다. 주제별로 36개 주제인데요. 그 주제에 대한 개념 설명 및 예제풀이가 대략 한 20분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유제 4문항은 학생들이 나중에 스스로 자습 시간이나 숙제로 푸는 거고요. 그 다음 뒤에 보면 연습 문제 같은 탐구 10문항이 있습니다. 자, 10문항에 대해서 홀수번 풀이를 해줄 겁니다. 요게 대략 40분이 돼서 총 1시간이죠. 자, 이렇게 1시간이 돼가지고 1장을 끝냅니다. 1장. 그럼 하루에 수업이 3시간이니까 그 다음 1시간에 또 1장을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하루에 2장씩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1시간이 또 있죠. 이때는 아이들이 안 풀어준 문제들을 스스로 자습하면서 개별 질의응답하는 그런 첨삭 시간이 있습니다. 자, 공통수학원 실력정석 같은 경우는 19단원이라서 저희가 18강이잖아요. 18회 수업을 하니까 어떤 두 단원 같은 경우는 한 번에 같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한 번 수업할 때 한 단원씩 이렇게 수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공통수학은 기본적으로 이제 좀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 개념과 어려운 문제를 풀 때 필요한 확장, 심화 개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할 예정이고요. 전날 수업 시간에 배웠던 연습 문제 중에서 질문이 있으면 그런 것들에 관련한 공통 질문을 대략 40분 정도 진행해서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정석에 있는 예제풀이가 대략 20분 정도 진행이 되고요. 유제는 학생들이 자습 시간에 스스로 풀면서 모르는 거는 질문을 하면 개별 첨삭으로 해결을 합니다. 자, 연습 문제 같은 경우도 어려운 문제나 뭐 홀수번 이런 식으로 대략 1시간 정도의 풀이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1시간이 남죠. 자, 이 1시간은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면서 모르는 거를 개별 질문하고 첨삭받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안 되는 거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질문하고 첨삭받는 시간이다. 그래서 하루에 나가는 진도가 한 단원씩 이렇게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특강 수업이죠. 특강. 그러니까 18회에 끝내는 특강 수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업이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없어서 우리가 이제 교재만 완벽하게 풀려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들이 매일매일 숙제가 나가고 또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강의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좀 절반 정도는 문제풀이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절반 정도 풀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학생들이 푼다. 자, 이 과정이 끝나서 특강이 마무리되면 다시 한번 학생들이 복습하면서 스스로 점검하는 시간이 있죠. 자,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카페를 만들어서 저희가 실시간 수업한 걸 녹화해서 녹화 강의를 제공을 할 겁니다. 최대 2개월까지 제공을 할 거거든요. 수업이 대략 뭐 3, 4주 정도 이루어지니까 3, 4주 정도 특강 수업을 듣고 끝나면 나머지 한 달 정도는 또 수업을 들으면서 복습할 시간이 있습니다. 자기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복습, 책을 풀어보면서 복습을 하시고 혹시라도 잘 모르는 부분들은 녹화된 수업을 들으면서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학 일정이 안 맞거나 그러면 녹화 강의를 들으면서 좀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질문할 시간들도 따로 보장을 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냐면 이런 식으로 22일 월요일부터 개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랑 고려대 수학과 후배 강사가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 하루는 제가 3프로를 진행을 하고 하루는 정용쌤이 고등과정을 진행을 하시고요. 그 다음날은 이제 반대가 되겠죠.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진행이 돼서 22일부터 시작을 해서 14일까지 이렇게 총 18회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의응답 마지막 세 번째 타임에서는 질의응답 개별 첨삭 시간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자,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수잘공 홈페이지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보면 거기 링크를 달아 놓을 겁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네이버에서 그냥 수잘공 수학이라고 쳐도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수잘공 수학 이렇게 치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거든요. 거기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수강 신청 기간은요, 7월 22일에 개강하기 때문에 7월 20일까지가 수강 신청 등록 마감 기간이고요. 7월 21일 날 간단하게 OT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7월 22일부터 수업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업은 실시간으로 관리되는 수업이기 때문에 정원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관리할 수 있는 만큼만 정원을 받을 거거든요. 왜냐하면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이 일일이 직접 관리를 합니다. 개별 질의까지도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이 직접 이렇게 관리하기 때문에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정원은 20명까지만 받을 예정입니다. 실시간 수업이기 때문에 이게 명단이 좀 빨리 만들어지고 수업을 어떻게 할지 좀 세팅을 좀 어느 정도 빨리 해야 됩니다. 녹화 강좌 같은 경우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지만 여기 실시간 수업이라서 좀 빨리 세팅이 되는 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수업을 좀 안정적으로 준비할 수 있게끔 7월 17일까지 등록하시는 분들에게는 혜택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혜택을 드리냐면 저희 비대면 수업이 있습니다. 지금 7월 1일에 개강한 비대면 녹화 수업이 있습니다. 이 녹화 수업을 한 강좌 무료로 듣게끔 하는 한 강좌 무료 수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강좌를 들을 분들은 7월 17일까지 빨리 등록을 하셔서 출석부도 좀 만들고 학생들 일일이 카페에 회원가입도 시켜야 되고 혹은 단톡방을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준비할 게 많기 때문에 좀 7월 17일까지 좀 마감이 돼야 준비가 좀 원활할 것 같아서 이때까지 등록자에 대해서 비대면 녹화 수업 강의 저희 한 강좌 무료 수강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학부모님들이 많이 요청하신 7월 22일에 개강하는 실시간 여름방학 특강 수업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20년 이상의 고려대 수학과 원장들이 직강하는 수업이고요. 보통 초등부 그리고 중등부까지도 수학 전공자들을 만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보통 수학 전공자들은 고등부나 재수생들 이런 수업들을 많이 하죠. 동네 학원에서 만나기 힘든 양질의 수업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개강하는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과 공통수학원 실력정석 이 과정은 2학기에도 계속 연속해서 그 다음 과정 3프로 올림피아드 2과정, 공통수학 2 실력정석 이런 과정으로 계속 연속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